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 위치한 프랜시스 스콧 키 대교가 붕괴되면서 아래를 지나던 선박까지 큰 피해를 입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심슨 가족에는 다리가 무너지며 아래 선박이 피해를 입는 장면이 이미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 사고 영상과 비교해보면 연출이 놀라울 정도로 비슷해 섬뜩할 정도죠. 심슨 가족은 천구백팔십구 년 첫 방송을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방영 중인 장수 애니메이션입니다. 직접 보지 않았더라도 노란 피부의 캐릭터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해봤을 겁니다. 그 안에는 정치 풍자, 권력 비판, 기술 발전에 대한 경고, 대중심리에 대한 통찰 같은 무거운 주제들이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며 과거의 설정들이 현실과 맞물릴 때마다 사람들은 묻게 되는 것이죠. 이건 정말 우연일까? 이야기는 심슨 가족 시즌 이십삼의 한 에피소드에서 시작됩니다. 호머 심슨은 평소와 다름없이 원자력 발전소로 출근합니다. 그런데 보안 부스에 앉아있는 인물은 처음 보는 낯선 경비원입니다. 말수가 거의 없고 표정 변화도 없는 이 남자. 호머는 늘 하던 대로 도넛을 건네며 말을 걸지만 그는 차갑게 반응합니다. 어색한 공기가 흐르지만 호머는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점심을 같이 먹자고 하고 퇴근 후 술 한잔 하자며 그를 끌고 나가죠. 처음엔 완전히 무덤덤하던 이 남자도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마음을 여는 듯 보입니다. 그의 이름은 웨인. 그러나 웨인은 평범한 경비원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비밀 작전에 투입됐던 요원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며 그 작전의 배경이 바로 북한이었다는 설정이 등장합니다. 어느 날 호머와 웨인이 함께 술을 마시던 중 술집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합니다. 웨인은 망설임 없이 범인을 제압하고 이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은 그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지고 급기야 러시아 첩보요원이라는 이야기까지 돌게 됩니다. 결국 웨인은 직접 입을 열어 자신의 과거를 밝힙니다. 그는 한때 북한 특수작전에 연루되었고 전투 중 큰 트라우마를 겪은 뒤 조용히 살아가기 위해 지금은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에피소드 후반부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이 등장합니다. 웨인의 과거가 회상 장면으로 자세히 묘사되는데 그는 북한의 포로로 잡혀 있었고 당시 지도자를 찬양하는 뮤지컬 제작에 강제로 참여합니다. 무대 위에는 북한 군복을 입은 어린이 합창단이 등장하고 조명, 무대 연출, 전체적인 분위기는 훗날 알려진 북한의 집단 공연을 연상시키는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방영 당시에는 북한 내부 문화나 체제에 대한 정보가 지금처럼 널리 알려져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부 시청자들은 어떻게 이런 묘사가 가능했을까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군사 도발, 해킹과 자금 세탁, 그리고 애니메이션 속 설정까지 이 모든 연결고리는 정말 우연일까요? 시즌 십육 에피소드 십이입니다. 심슨 가족이 중국으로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인데 문제의 장면은 천안문 광장에서 등장합니다. 그곳에서 가족은 이곳에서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라는 문구가 적힌 표지판을 발견합니다. 이 짧은 장면은 천구백팔십구 년 실제로 발생했던 천안문 민주화 시위와 유혈 진압 사건을 직접적으로 풍자한 것이죠.
여기에 더해 검열된 신문은 현재를 위해 역사를 수정한다 라는 대사는 중국 정부의 언론 통제와 정보 검열을 정면으로 꼬집습니다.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은 바로 탱크의 등장입니다. 시위대를 향해 이동하는 탱크는 당시 실제로 벌어졌던 진압 장면을 연상시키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결국 이 에피소드는 중국 내 방영이 전면 금지되었고 한때는 심슨 가족 전체 시리즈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삭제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단순한 애니메이션 한 편이 국가 단위의 검열과 차단을 불러올 정도였다면 이 모든 것이 정말 우연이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시대를 앞서본 창작자의 통찰이었을까요? 이제 심슨이 남겨둔 또 다른 기술 예견 장면, 그 중에서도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장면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코인은 예전부터 음모론적인 성향이 강한 분야였습니다. 비트코인 음모론만 해도 한때 수많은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죠. 저 역시 예언, 음모론, 미스터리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 국내뿐 아니라 해외 자료까지 찾아보곤 하는데 영상 준비 중 정말 이상한 해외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게시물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속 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사이트 링크가 적혀 있었는데 전부 눌러봐도 연결되지 않더군요. 혹시 정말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그 시간대를 하나하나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고 알람을 맞춰가며 밤낮을 뒤섞어 시도한 끝에 삼 일 만에 접속에 성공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뜬 건 초대 코드 입력창. 아무리 입력해도 접속되지 않아 게시물을 올린 사람에게 사정 끝에 코드를 하나 받았고 코드를 넣는 순간 Time is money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이미지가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하나씩 열어보는 순간 정말 세력이라는 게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더군요. 그중 몇 개를 소개해보면 폴리곤에 대한 내용이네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에 작성되었고 영문 내용을 해석해보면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올해의 미미했던 성적을 마무리하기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났으니 역대급 황금기를 만들어줄 것이다. 이 종이를 잘 간직해두길 바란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 온다. 이 날짜 이후 폴리곤 가격을 보면 약 이십 원에서 이천사백 원, 무려 만 이천 퍼센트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연일 수도 있겠죠. 다음 이미지를 클릭해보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 일에 작성된 것 같은데 문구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최고의 셀럽, 최고의 코인. 우리는 이것을 도지라 부르기로 했다. 수많은 물고기들이 여기에 몰려들 거야. 늦어서는 안 되겠지. 여기서 말하는 최고의 셀럽이 누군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 실제로 도지는 그 시기 사십 원에서 팔백 원으로 폭등했죠. 다음 이미지도 클릭해보았습니다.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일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구를 보면 이렇습니다. 준비가 조금 늦어졌네. 전 세계 게이머들에게 환호를 보낸다. 그들이 우리에게 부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실제 시장에서는 사천 원대였던 엑시가 십팔만 원까지 치솟습니다. 약 삼천팔백 퍼센트 상승, 상장 초기부터 계산하면 십육만 퍼센트까지 이론상 가능했던 구간이죠. 이쯤 되면 우연이라기엔 너무 많아집니다. 다음 이미지를 클릭하자 나온 건 빅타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에 업로드 되었죠. 문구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피이를 다시 대세로 만들겠다.
해킹이 무서워서 참여 못하겠다면 빠져도 좋다. 정어리떼가 모이면 즉시 계획을 종료한다. 여기서 정어리떼는 외국 커뮤니티에서 개미 투자자를 비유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빅타임은 약 이백 원에서 천 원, 두 달 사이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이미지가 있었지만 이미 지나간 내용이었기에 넘기기로 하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마지막 글을 살펴보았습니다. 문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작년에 실망했다는 말을 들었어. 올해는 더 재밌는 것을 준비했다. 여태 붕어가 될 만한 이들이 많을 것이고 우리는 많은 돈을 쓸 것이다. 칠천 퍼센트 이상 만들겠다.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작성 날짜는 십이월 일일. 이전 패턴을 보면 게시물을 올린 뒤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도 살펴보니 기존에는 거의 거래량도 없던 코인이 최근 한 달 사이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어떤 계획이 존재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은 무섭기도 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무리한 투자로 이어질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여기서 말한 대로 칠천 퍼센트가 오른다고 가정하면 십만 원 넣어두면 칠백만 원, 백만 원만 넣어두면 칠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인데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지만 코인 시장은 매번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십만 원 이하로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 나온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팔사팔공 팔일사칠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칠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구독 완료 보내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님이란 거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미스터리한 자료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더 탐색해보면서 재밌는 시리즈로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